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이 그랬듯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맞는지 지금도 계속 묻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는지 묻는 것은 그가 정말 하나님인가를 묻는 것이고요. 문제는 사람들은 그 물음을 던지면서도 예수님의 대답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. 오히려 그 물음에 밝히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은 죽이려고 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를 명확히 말씀해 주셨습니다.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. 즉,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맞는지 묻는 것은 그 물음에 대해 예수님께서 밝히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밝혔음에도 사람들은 그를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우리 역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을 보면 여전히 그 물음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. 혹시 여러분은 예수님께 당신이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여 주세요 라고 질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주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해보고 삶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해 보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